오늘은 1월 9일 목요일입니다. 말씀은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입니다. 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성경은 진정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진리가 아닌 것을 믿는 것도 아니고 아무 증거도 없는 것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없어도 성경을 읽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왜요? 말씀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죠. 예, 그 하나님께서 믿음의 주이시고 믿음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그 뜻을 보면 영어로 보면 믿음을 만드신 분, 믿음을 완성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말씀이시니까 그 말씀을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들여다볼 때 말씀 자체 안에 믿음이 있어서 우리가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있다면 같은 방법으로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믿음에는 어떤 신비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믿는 사람들입니다. 매일 우리의 의사와 은행가, 우리의 배우자와 직장 상사를 믿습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당신을 포함해서 믿음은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당연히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거듭나지 않은 자연인들도 자세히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지음을 받았죠. 하나님은 믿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믿는 것이 다른 거죠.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신호등, 우리가 빨간 불에 서고 파란 불에 가잖아요. 우리가 파란 불에 갈 때 그 차들이 설 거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길을 건너는 것이죠. 또 의사에게 우리의 몸을 맡기는 것도 사실 의사를 믿는 것이죠. 돈이 무엇입니까? 돈은 사회적 약속입니다. 내가 일한 대가로 돈을 받고 통장에 숫자가 찍히죠. 요즘은 캐시를 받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뽑아 쓸 수 있고 그것으로 내가 사고 싶은 것을 살 수 있다라는 그 약속을 믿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를 포함해서 믿음은 정말 누구에게나 가능하고, 예, 우리가 믿음으로 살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당신의 뇌는 의심하는 상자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네, 서양 속담에 그런 말씀이 있죠. Seeing is believing. 그래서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만일 당신이 증명할 수 있다면 믿음은 필요 없습니다. 아니, 보는데 뭘 믿을 게 있겠어요. 보이지 않는 것은 믿지 않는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못해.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아무도 방사능을 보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 효과를 알고 있습니다. 아무도 공기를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공기가 있어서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을 보지 못하지만 수백만의 그 사람들이 또 오랜 역사 속에서 자신들의 삶에서 그분이 영향을 끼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선택이고 결단입니다. 결단. 오늘 취소할 수 없는 그 결단을 하십시오. 아멘. 믿기로 결단하십시오. 믿음은 전선과 같이 힘을 운반하지만 힘 자체는 아닙니다. 하지만 전선과 같이 어떤 그 전력이라는 바로 그 힘을 운반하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를 힘의 근원인 하늘의 하나님과 연결시켜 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나의 능력으로 살지 않죠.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수천 개의 이론과 방법을 통해서 능력을 추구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 신자들은 너무나 오랜 시간 기도하거나 성스런 유물을 만지거나 하는 모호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신비한 영역은 제자들이 능력을 발견했던 곳이 아닙니다. 능력은 땅 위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아멘. 복음은 무엇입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 구원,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이죠. 능력. 네, 그렇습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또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능력과 권세와 연결될 수 있도록 하셨고, 우리가 그 모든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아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어떤 신비한 영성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접촉하는 보통 사람의 단순한 믿음이었습니다. 네, 단순한 믿음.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바로 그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이죠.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재자이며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은 무한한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네, 우리는 거저 받았지만 하나님은 정말 무한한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그 믿음의 능력을 결코 낮게 평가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네, 참고 성경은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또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30절까지인데요. 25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타나셨는데 그때 도마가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죠. 그래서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25절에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다 이렇게 했을 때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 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26절에 여드레가 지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27절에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마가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책망하지 않으시고 손과 옆구리를 내어 보이시고 만져보라 그러면서 직접 만져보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래도 믿는 자가 되는 게 낫죠. 그런데 여러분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봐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도마는 믿었어요. 그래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 사도 요한이나 사도들처럼 그렇게 직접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그분을 정말 나의 주님 구세주로 영접했죠. 예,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보다도 더 복된 사람들이죠. 아멘, 아멘, 아멘. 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그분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나를 포함해서 믿음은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아멘.